정해인 배우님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역모에서 김모 역을 맡은 배우 정해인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김지훈 배우님 인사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인좌 역할 맡은 김지훈입니다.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인좌라는 역사적 인물이 저렇게 무공이 강한 사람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희는 어쨌든 액션 영화를 추구하는 다른 주제적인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표면적으로는 액션이 가장 드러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또 이인좌로서 연기했던 신들 중에서 액션 부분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도 꽤 컸었고, 그래서 다른 이인좌, 다른 분이 연기했던 이인좌 역할과 좀 차별화가 될 수 있다면 또 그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초반에 그 옥 안에서의 액션 씬이나 이렇게 정해인 씨처럼 막 굉장히 오랜 시간을 싸우고 처절하게 싸우진 않지만 짧지만 임팩트 있는 그런 좀 한 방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맨주먹으로 싸우기도 하는데 어떤 말도 안 되는 어떤 무협 이런 화려한 것보다는 좀 투박한 그리고 처절한 액션을 좀 원하셨어요. 저도 그렇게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연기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가장 액션을 하면서 힘들었던 부분이 이제 하룻밤 사이에 일어난 이야기다 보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되게 점점 제 스스로 지치고 더 치열해지고 처절해지고 이런 인간적인 모습들이 영화하면서 정말 그 촬영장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힘들게 찍었기 때문에 어떤 그 힘든 연기가 더 잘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이제 대역이 없이 하는 부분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저 혼자서 이렇게 액션하는 게 여러 명과 역도 무기들과 싸우는 거는 워낙에 또 액션 팀 분들이 잘 맞춰주셔가지고 좀 수월하게 된 부분이 있는데 이제 배우들끼리 하는 액션은 아무래도 더 뭔가 조심스럽고 더 예민해야 되고 더 긴장을 놓치면 이게 바로 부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더 신경을 더 많이 쓰고 조심조심 했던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네, 그 옥 안에서의 액션씬을 물어보신 거죠. 저 역시도 어쨌든 대역 없이 와이어 없이 이제 액션을 하기는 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두 팔에만 의지해서 온몸을 매달려 있는 게 많이 힘들더라고요. 약간 인대나 관절 쪽에도 무리가 <laughs> 많이 오고 또 촬영을 하다 보면 이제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다치지 않으려고 많이 신경을 쓰면서도 또 어느 정도 멋있고 만족스러운 액션씬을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사실 저는 저 장면을 찍은 후에 이렇게 완성된 모습을 저도 개인적으로 오늘 처음 봤거든요. 근데 나름 <laughs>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액션이나 특히 뭐 검을 사용한 이런 액션을 많이 해보지 않은 경험에 비해서 그래도 열심히 한 만큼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특히 그 옥 안에서의 액션씬은 저는 좋아하는 씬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저는 잘난 게 없는데 자꾸 이렇게 훌륭하신 조상님이 이렇게 거론되면은 제가 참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같은 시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같은 시대 맞죠. 근데 저는 어떤 이번 작품을 하면서 역사적인 어떤 기록과 또 역사를 좀 새롭게 다시 좀 다른 시각으로 보는 거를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연기를 하면서 아까 감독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승자의 기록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신념과 또 이인좌라는 어떤 인물이 가지고 있는 신념, 그 신념이 맞닥뜨렸을 때 과연 어떻게 다시 평가될 것인가는 다시 물음표를 좀 던지신 것 같아요. 그 왕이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그 당시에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다른 시각으로 한 번 더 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laughs> 정약용 다산 선생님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든지 부끄럽지만 그 말 들으면 참 영광입니다. 네.
다른 시각에서 본 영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정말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사진 찍어주시고 기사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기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러면 할 말이 없잖아, 내가. <laughs> 네. 저희 영화, 저도 개인적으로 100% 만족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없지만 아쉬운 부분도 많은 건 사실이지만 좋은 부분들 많이 좋게 기사로 내주시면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